오늘은 일곱 사람의 이제 일꾼들이 세워졌죠. 초대교회에 구제를 하다가 문제가 생겨서 이제 구제를 전문으로 하는, 구제만 담당하는 7명의 일꾼들을 교회가 세웠습니다. 지혜가 있고 성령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들을 그 중에 7을 뽑아서 일꾼을 세웠는데, 그 중에 스데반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스데반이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역사가 일어납니다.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어요. 이런 일들로 많은 사람들이 복음 안에 들어오게 되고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이러니까 이 스데반을 과거에 알고 있던 사람들이 스데반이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니까 이게 곱게 보이질 않은 거예요. 밉게 보이고 또 질투하는 마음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스데반의 복음을 훼방하고 저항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또 그런 속에서도 스데반은 그들에게 굴복하지 않아요. 오히려 스데반과 논쟁을 하던 사람들이 성령과 지혜에 충만하여 스데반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논쟁을 시작했지만 스데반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중상모략을 합니다. 거짓된 말을 사람들을 사가지고 매수해가지고 그들에게 너희는 스데반에 대해서 이렇게 해라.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전을 모독했다. 이러면서 스데반을 중상모략합니다. 이로 인해서 스데반이 이제 잡히게 되고 죽게 되죠. 결국은 죽게 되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럼에도 불구하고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와 같이 빛이 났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으로 세 가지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스데반이라고 하는 이름이 뭐냐면 면류관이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면류관. 스데반의 이름의 뜻이 면류관이에요. 그렇듯이 스데반은 순교자의 면류관을 썼어요. 돌에 맞아 죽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자, 그런데 이 스데반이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은 성령에 충만해서 복음을 전했다. 스데반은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 사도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스데반이 복음을 전할 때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다. 능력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걸 보면 스데반이 보통의 사람이 아니다. 말 잘하는 언변의 사람이 아니다. 지식의 사람이 아니다. 스데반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성령의 사람이었다. 성령의 사람이었다. 아멘.
성령이 아니면 이런 역사가 나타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8절에 그렇게 말했어요. 자, 스데반이 다른 어떤 7명 중에서도 가장 탁월하고 뛰어난 사도였다. 그래서 스데반의 이야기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사도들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7명의 일꾼을 세웠는데 스데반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 바로 뒤에. 이것은 스데반이 아주 성령에 충만해가지고 사도들도 할 수 없는 일들, 사도들에게서도 기대할 수 없는 일들이 스데반에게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만큼 스데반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었다. 보면요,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다 그래요. 보통은 우리가 은혜라고 하는 것은 자비와 긍휼, 용서, 사랑 이런 걸 말합니다. 권능은 강력한 힘, 권세, 능력을 말합니다. 그러면 한 사람에게 이 두 가지가 다 있기가 어려워요. 어떤 사람은 자비로운데 능력이 부족해요. 어떤 사람은 능력이 많은데 자비와 사랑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온유하고 사랑 많고 용서가 많고 자비롭고 굉장히 좋은데 어떻게 보면 무능해 보여요. 또 어떤 사람은 아주 능력이 많아요. 일을 수행하고 이루어가고 어떤 일을 세워가고 잘해요. 능력이 많아요. 그런데 자비가 부족해. 사랑과 용서가 부족해. 이 두 가지가 다 있기가 참 힘들어요. 그런데 오늘 스데반은 이 두 가지가 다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성령의 은혜로 그렇다는 거예요. 아멘. 성령의 은혜로 그렇다. 그러니까 성령은 이 모든 것을 우리 안에 다 가져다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에 부족하다고 여러분 느끼면은 그 부족함을 내가는 못 채워요. 우린 그렇게 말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런 거려. 천성이라고. 태어날 때부터 그런 거려. 우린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까지도 우리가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일을 하시면 내가 태어날 때 부족해서 가지고 오지 못한 것, 내게 없는 것, 내가 행할 수 없는 능력, 이런 것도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면 성령은 능히 우리에게 그것을 가져다 주신다는 거예요. 믿습니다. 이 믿음을 여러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이게 부족해요. 나는 말을 못해요. 사도 바울도 말을 못한다고 그랬어요. 모세도 말을 못한다고 그랬어요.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그들 가운데 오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니까 모세도 능력 있게 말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가고, 그런 것을 보면은 우리가 내게 부족한 것이 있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원래 부족하게 하나님 만드셨어요. 우리를 완전하게 만들지 않았어요. 부족하게 만들었어요. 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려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려고 우리를 부족하다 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자기의 약함을 자랑한다고 고린도후서 12장에서 말씀합니다. 왜 그렇게 내 약점을 자랑하고 못하는 것을 자랑하고 부족한 것을 왜 자랑해요? 아무도 그걸 자랑하는 사람 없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자랑하느냐고 자랑한다고 말하고 있느냐면, 내 부족함을 알았을 때, 그 부족함의 뜻을 알았을 때, 내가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찾게 되고 의지하게 되고 겸손하게 주의 은혜를 구하게 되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이 내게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바울 사도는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 자랑한다. 내 약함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찾게 된다. 내 약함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된다. 그래서 그걸 체험받게 되니까 그것이 나의 자랑이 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은혜와 권능이 한 사람인 스데반에게 충만했다. 이거는 이런 사람 볼 수 없어요, 거의. 그런데 이렇게 된 것은 스데반이 성령에 충만했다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예요. 성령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요, 뭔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 아, 나는 이런 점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난 말 좀 잘했으면 좋겠다. 나는 찬양 잘했으면 좋겠다. 난 기도 잘했으면 좋겠다. 난 전도 잘했으면 좋겠다. 뭔가 부족함을 느낄 때 여러분들이 이건 내가 태어날 때 하나님 내게 주시지 않았으니까 하고 여러분들이 거기서 담을 치지 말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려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일이 뭐예요? 못한다고 여러분들이 그냥 낙망하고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주시기 위함이다. 나의 이 부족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게 하고 의지하게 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청하게 하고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새 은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에게 언약하신 이 일을 하나님이 친히 이루시려고 하나님은 원래 우리를 부족한 자로 만드셨다. 부족함이 약점이 아니다. 부족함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이제는 이 부족함에 대한 새로운 안목을 우리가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새로운 안목을 가지라는 거예요. 이전에는 우리가 어떤 안목을 가졌어요? 없으니까요. 못하니까요. 그런데 이제는 그것으로 보면 안 된다. 이제 우리는 이것은 하나님이 성령을 통하여 내게 채워주시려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이 뭐예요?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하나님 의지해야 한다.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하나님께 간청해야 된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우신다. 스데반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충만하니까 그에게 오늘 말씀처럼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다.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다. 그러니까 큰 기사와 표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이 두 가지가 다 있다 보니까 말씀의 은혜를 전파하죠. 복음을 전파할 때 은혜가 되죠. 또 그가 행하는 일들이 사람들에게 큰 능력의 표적이 되어 나타났다는 거예요. 오늘 첫 번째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은혜를 받습니다. 아, 성령의 은혜 안에서는 이 두 가지가 다 우리에게 완성이 되는구나. 완성이 되는구나. 온전한 자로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는구나. 온전한 자로. 우리는 온전해질 수 없어요. 완벽하지 못해요. 우리 부족함이 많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부족함 때문에 난 못합니다가 아니라 이 부족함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채움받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비밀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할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이제는 여러분들이 아유 목사님 뭐 못해요가 없다는 거예요. 부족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믿고 순종하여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채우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여러분들이 가지면요, 한 가지 경험만 해도 10가지, 100가지를 우리가 거기에 적용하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요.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 봐요. 우리는 부족함을 느끼지 않아요. 두 번째는요, 오늘 스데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저항과 훼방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복음 전파의 스데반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자, 지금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친하던 친구도 이렇게 사이가 멀어져요. 복음을 말하면. 일반적으로는 가까운 친구예요. 일하면은 일 잘하고 무슨 일을 하면은 와서 돌봐주기도 하고 서로 왕래하고 뭐 음식도 나누고 무슨 행사가 있으면 다 함께 해주고 굉장히 친해요. 근데 복음을 전하면 이상하게 거리가 멀어져요.
옛날 초대교회 당시에 스데반이 복음을 전할 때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얼마나 저항 세력이 많았겠어요. 얼마나 훼방하는 일들이 많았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스데반은 거기에 굴하지 않았다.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그것 때문에 포기하려 하거나 그것 때문에 약해지거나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스데반은 자기 어떤 능력이나 자기 열심으로 한 것이 아니다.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성령이 스데반 속에 임하시니까 스데반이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성령의 사람이 되다 보니까 육신의 사람이 두려워할 수 있고 포기할 수 있고 체념할 수 있고 돌아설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돌아서지 않았다. 그게 뭐냐면 바로 스데반이 뭐냐? 스데반은 성령의 사람이다. 이걸 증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성령 충만해야 되냐 하는 이것을 이 말씀 속에서도 우리가 당연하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되는구나. 코로나19가 아무리 우리 앞길을 가로막고 우리에게 두려움을 준다 할지라도 성령에 충만하면 그것이 우리의 길을 가로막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믿음을 꺾지 못한다는 거예요. 스데반은 왜 이런 일을 받느냐면요, 오늘 여기 보니까 자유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니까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그랬어요. 여기서 자유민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누구냐면 자유민이라는 거예요. 자유가 없던 사람들이 자유를 얻었다는 거예요. 포로되었던 사람들, 억눌려 있던 사람들, 종이 되고 죄를 지어서 팔려가서 노예의 삶을 살고 종된 삶을 살던 사람들이 해방이 된 거예요. 그 노예의 신분, 종의 신분에서 자유를 얻은 거예요. 자유를 얻으니까 이들은 누구냐면 유대인들이거든요. 유대인들이 각기 어떤 지역에 팔려가거나 거기에서 종이 되거나 거기에서 어떤 자기 어떤 죄로 말미암아 죄인이 되고 종이 되거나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자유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자유를 얻고 나서 제일 먼저 이들이 가고 싶은 곳이 어디냐면 성전이에요. 성전에 가서 예배드리고 싶고, 성전에 가서 기도하고 싶고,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싶고, 이게 이들의 마음이죠. 유대인들의 마음. 근데 이들이 과거에 자기들이 각기 흩어져서 이방 지역에 흩어져 가지고 종노릇 하고 있을 때 스데반을 봤다는 거예요. 스데반도 이방인이죠. 오늘 일곱 사람, 일곱 집사의 이름이 어떤 이름이라고 그랬습니까?
헬라식 이름을 가진 사람, 히브리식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헬라식 이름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건 뭐냐면 헬라파 사람들이 일곱 집사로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왜? 헬라파 사람들이 구제에서 빠지고 이로 인해서 불평과 원망이 일어나니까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꾼을 세울 때 이 사도들이 헬라파 사람들을 중심으로 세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데반도 헬라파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과거에 스데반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 율법의 사람이었고 바울 사도와 같이 열심당인 사람이었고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와서 자기들이 보니까 스데반이 변질되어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볼 때에 예수의 사람이 되어 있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과거에 알고 있던 스데반이 자기들이 알고 있던 스데반이 아니라 변질된 모습으로 스데반이 있으니까 스데반을 걸고 넘어지기 위해서, 공격하기 위해서 이들이 논쟁을 벌인 거예요. 그런데 그 논쟁에서 이들이 스데반을 당할 수가 없어요. 과거에 자기들이 알고 있던 스데반이 아니에요. 지혜가 충만하고 말씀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한 이 스데반의 입에서 나오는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성령이 주신 능력의 말씀을 그들이 감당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야, 우리가 논쟁으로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이들이 어떤 일을 하면 중상모략, 모략을 하는 거예요. 모략. 어떻게 하면 스데반을 곤경에 빠뜨릴까, 죽일 수 있을까, 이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사람을 매수해, 돈을 주고 매수해서 이 사람들로 하여금 막 사람들에게 떠들고 다니게 하는 거예요. 선동하는 거죠. 선동. 선동하게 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전을 모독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복음을 스데반이 전할 때 무슨 복음을 전해요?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다고 하셨다 하는 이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을 전한 거예요. 이들이 그 이면의 하나님의 뜻, 영적인 해석을 하지 아니하고 그냥 말 그대로 성전을 헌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전을 모독하는 거예요. 이걸 빌미로 해서 사람들이 선동꾼들을 사가지고 이 선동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다니면서 선동하게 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거기에 보니까 누구까지요? 장로와 서기관들까지도 매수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스데반이 꼼짝 못하는 거죠. 나중에 붙잡혀 죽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일에도 불구하고 스데반은 굴하지 않는 자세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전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전혀 그것에 대해서 후회하거나 내가 괜히 일을 했나 보다 하지 아니하고 아주 담대하게 당당하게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왜요?
성령이 그 안에 일하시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도 그래서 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될까? 전혀 이젠 여러분들이 의심하지 마세요. 성령 충만해야 될까? 전혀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처럼 하지 마세요. 반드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우리에게서 뭐가 나가느냐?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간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우리 암송해 볼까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하신다네요. 성령이. 오늘 우리도 성령 충만해야 할 이유를 이제는 귓전으로 듣지 말고 반드시 나는 성령 충만해야 되는구나. 내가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모든 일들을 하면서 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육신으로 하는 것이구나. 육신으로 하다 보면은 실족하게 돼요. 상처받게 돼요. 육신으로 하다 보면은 어려움을 겪을 때 돌아서게 돼요. 후회하게 돼요. 오늘 스데반이 이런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자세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하였기 때문이다. 크게 아멘합시다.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돼요. 이 말씀을 우리도 좋아해야 돼요. 우리도 원해야 돼요. 아유, 그건 뭐 스데반이나 그랬죠. 바울 사도나 그랬죠. 옛날에 복음을 전하던 사도들이나 그랬죠. 절대 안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하면은 오늘 우리도 원해야 돼요. 오늘 우리가 원해야 돼요. 우리 강권사님도 기도했지만 앞으로 우리 한국교회가 세계를 향하여 나가 복음을 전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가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함께 하셔야 돼요. 많은 교회들이 지금 정말 걱정이죠. 교회 문 닫는 교회, 교회가 이제는 존재할 수 없는, 교회 역할을 할 수 없는, 쇠약해지고 몰락해가는 이런 시대예요. 그런데 이런 시대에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를 하나님이 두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거기에 부름을 받아야죠. 그러려면 우리가 성령을 사모해야 된다 이거예요. 성령 충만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요, 사람이 아무리 많이 모여도 재정적 능력이 있고 건물이 좋고 환경이 좋아도 결국은 나중에 쇠퇴해요. 성령이 일하지 않으면, 우리 속에서 성령이 일하지 않으면 버림받는다는 거예요. 끝내는. 그러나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지금 우리가 약한 듯 보이고 지금 우리가 많은 부족함이 있는 것 같아도 결국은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일으키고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를 쓰시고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열방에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굴하지 않는 자세, 세상과 환경은 점점 어두워지고 죄악이 팽배해가고 패역해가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세상으로 빠져가고 이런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능력 있는 복음 전도자가 되려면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기도해야 돼요. 매일매일 말씀 들어야 돼요. 하루만 말씀을 듣지 않아도 우리 속에 공허함이 들어와요. 세속적인 것이 들어와요. 육신적인 것이 내 마음을 지배하려고 그래요. 매일 기도해도 우리가 그런데 하루만 기도 안 해봐요. 하루만 말씀 듣지 않고 기도 안 해봐요. 우리 속에 어떻게 되는가? 뻔하죠. 그래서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하고 매일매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하지만 오늘 또 새벽에 나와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새벽에 나와 기도하세요. 만사를 제쳐놓고 새벽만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우리 영이 살아있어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살아계시며 일하셔요. 세 번째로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정말 나누고 싶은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왜 찬양도 걸르면서 빨리 말씀을 전하라고 했는지 이 말씀 때문에 너무 좋아서. 오늘 보니까 우리 15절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그래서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자, 지금 스데반의 환경은 어떤 환경입니까? 죽음의 환경이에요. 스데반은 아마 마음을 그렇게 가졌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죽게 되었구나. 내가 죽겠구나. 죽음을 피하려고 하지 않아요. 죽음에 대해서 후회하는 마음을 갖지 않아요. 스데반은 이미 그 마음속에 아마 죽음을 각오한 것 같아요. 아마 그런 마음이 없으면은 얼굴이 이렇게 해같이 빛난다? 얼굴이 이렇게 천사같이 빛난다? 불가능해요. 조금이라도 수심하는 마음이 있으면, 걱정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런 얼굴이 되지 않죠. 그런데 이런 환경인데 중상모략을 해가지고 스데반을 다 올무에 걸리게 하려 하고 죽음에 이르게 하려고 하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면서 그런 일을 눈앞에 보면서 그런 환경을 피부로 느끼면서도 염려하거나 불안한 모습이 아니라 그 얼굴이 천사와 같이 빛났다는 거예요.
아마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너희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어렵지? 너희 지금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어렵지? 너희가 사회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어렵지? 막 하나님 그러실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를 보실 거예요. 우리가 그것들 때문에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하는 모습인지, 아니면 그 앞에서도 우리가 당당하게, 왜? 이 스데반이 이럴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더 살려고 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러지 못해요. 내가 더 살아야 할 텐데, 내가 지금 죽으면 안 되는데, 그러면요 이런 모습이 될 수 없어요. 이미 스데반은 죽음을 각오했다. 이미 하나님께 맡겼다는 거예요. 자기 생명을, 자기의 영원한 미래를 하나님께 맡겼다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평안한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으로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얼굴이 천사와 같이 되었다고 하는 이 말씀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냐면, 첫째로 스데반이 성령의 사람이었다. 아멘. 성령의 사람이었다. 그가 말하는 것이 그의 지식이나 그의 경험의 말이 아니었다. 그의 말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었다. 그러니까 그는 그 말씀을 하면서 내가 이 말을 했다가 화를 입거나, 이 말을 했다가 내가 어떤 고통을 받거나 어떤 내가 대가를 치르거나 그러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 진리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스데반은 전하면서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이 복음을 전하는 것 당연하고, 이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받고 죽어도 나는 이 일을 하는 것이 내게 마땅한 도리다. 이것이 스데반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이 천사같이 빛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스데반의 마음이 성령의 마음, 성령이 함께 하시니까 그 마음이 눈앞에서는 막 거친 파도가 일어난 것 같고 환난이 오는 것 같고 역경이 오는 것 같지만 그 마음은 성령이 계심으로, 성령이 주관하심으로 그 마음은 아주 평안했다. 아주 평안했다. 그걸 얼굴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의 얼굴에서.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걸 원하신다. 우리가 지금 힘든 길을 가고 있고 환난과 역경의 길을 가고 있을 때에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복음과 구원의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천사와 같이 빛나는 얼굴을 하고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얼굴을 보면은 알 수 있어요. 그 얼굴에서 말하고 있어요. 그 얼굴이 그 사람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어요. 그 마음이 성령의 마음인지 평안의 마음인지 아니면 불안의 마음인지 두려움의 마음인지 얼굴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무슨 기도를 해야 될까요? 하나님, 내 안에 성령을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두렵지 않게 하시고, 환난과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두렵지 않게 하시고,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함으로 내 앞에서 아무리 그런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성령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나로 하여금 평강의 마음을 가지고 그 고난의 길도 환난의 길도 역경의 길도 이겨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은혜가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